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 종일 티비 앞에 앉아 드라마나 뉴스를 보다가 문득 시간이 훌쩍 지난 걸 느끼신 적 있나요? 저녁이면 리모컨만 붙잡고 채널을 돌리며 뭐 볼만한 거 없나? 하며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시죠? 저도 오십 대 중반에 그랬어요. 퇴근 후 소파에 앉아 하루 두세 시간 티비만 보다가 어느 날 문득 깨달았죠. 내 뇌가 점점 느려지고 있어. 손주가 학교에서 배운 시를 들려줬는데 그 시가 뭔지 도무지 기억나지 않았어요. 그 순간 치매라는 단어가 머리를 스쳤습니다. 이러다 손주의 웃음을 잊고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는 건 아닐까. 그 두려움이 저를 흔들었어요. 여러분도 그런 순간 있으셨죠? 따분한 일상에 갇혀 뇌가 멍해지는 느낌, 문득 치매가 걱정되는 날 잊지 않으신가요? 저는 그때 결심했어요. 이대로 뇌를 방치할 순 없다. 활기찬 노후를 위해 뭔가 바꿔야 해. 그래서 뇌과학을 파고들며 발견한 놀라운 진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 믿어온 취미는 그냥 시간 때우기일 뿐이다라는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는 거예요. 하루 십 분 취미를 하지 않으면 치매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높아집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취미 같은 뇌 자극 활동이 치매 위험을 절반으로 줄인다고 해요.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하루 십 분 취미를 시작하면 여러분의 뇌가 이십 년 젊어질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치매 걱정 없이 가족과 웃는 노후를 만드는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심지어 팔십 대라도 절대 늦지 않았어요. 혹시 취미가 뭐 그리 대단하겠어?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하지만 이 영상이 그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자, 이제 함께 취미로 뇌를 깨워볼까요? 여러분, 치매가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한때 나이 들면 기억력이 떨어지는 게 당연하지라고 넘겼어요. 하지만 뇌과학을 연구하며 깨달은 건 치매의 가장 큰 원인은 나이가 아니라 뇌를 자극하지 않는 일상이라는 사실이에요. 영국 런던 대학 연구에 따르면 하루 십 분 뇌를 자극하지 않으면 뇌가 이십 년 더 빨리 노화한다고 해요. 뇌는 새로운 활동으로 살아 숨쉽니다. 취미 같은 자극이 없으면 뇌 혈류가 십오 퍼센트 줄어들고 독소가 쌓여요. 독소는 뇌의 해마와 전두엽을 공격합니다. 해마는 새 기억을 저장하고 전두엽은 집중과 결정을 책임지죠. 스탠퍼드 연구팀은 뇌 자극 부족이 치매 단백질인 타우를 이십오 퍼센트 더 쌓이게 한다고 했어요. 타우는 뇌세포를 얽히게 만들어 기억을 흐릿하게 합니다.
혹시 하루 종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뇌가 멍해지는 느낌 드신 적 있나요? 저도 오십 대 초반에 매일 똑같은 일만 하다가 뇌가 멈춘 것 같아라고 느낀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몰랐죠. 그 시간이 제 뇌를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걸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 육 시간 이상 새로운 자극 없이 지내면 뇌의 회백질이 줄어듭니다. 회백질은 뇌의 정보 처리 속도를 좌우해요. 일본 교토 대학 연구팀은 뇌 자극이 부족한 사람은 치매 위험이 삼십 퍼센트 높아진다고 했어요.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손주의 웃음, 가족과의 대화를 잇는 위험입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지금 하루 십 분 취미로 뇌를 깨우면 치매를 날려버릴 수 있어요. 뇌가 자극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더 알아볼까요? 뇌는 신경망으로 연결된 놀라운 기관이에요. 취미는 이 신경망을 강화하고 새로운 연결을 만듭니다. 독일 뮌헨 대학 연구에 따르면 취미는 뇌의 신경가소성을 십 퍼센트 높여 뇌세포 손실을 막아줍니다. 신경가소성은 뇌가 스스로를 재구성하는 능력이에요. 이 능력이 약해지면 뇌는 독소에 취약해지고 치매 위험이 커집니다. 하지만 취미는 이 능력을 깨워줍니다. 이제 그 비밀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하루 십 분 취미가 뇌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시작할지 자세히 알아볼게요. 취미는 단순한 재미가 아니에요. 뇌를 깨우는 강력한 약이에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 십 분 취미는 뇌 혈류를 이십 퍼센트 늘리고 치매 위험을 절반으로 줄여줍니다. 취미가 왜 이렇게 강력할까요? 첫째, 뇌 혈류를 늘려요. 취미 활동은 뇌에 산소와 포도당을 공급합니다. 영국 런던 대학 연구에 따르면 취미가 뇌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 치매 단백질을 이십 퍼센트 줄인다고 해요. 둘째, 도파민을 늘립니다. 도파민은 학습과 기억을 돕는 뇌의 연료예요. 스탠퍼드 연구팀은 취미가 도파민을 십오 퍼센트 늘려 뇌세포 연결을 강화한다고 했어요. 셋째, 스트레스를 녹여요. 취미는 뇌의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줄이고 행복 호르몬 엔도르핀을 늘립니다. 독일 뮌헨 대학 연구에 따르면 하루 십 분 취미가 불안감을 이십오 퍼센트 낮추고 기억력 점수를 십 퍼센트 올린다고 해요. 어떻게 시작할까요? 걱정 마세요. 비싼 장비나 특별한 재능은 필요 없어요. 먼저 칠십 대 이영숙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영숙 할머니는 은퇴 후 집에서 시간을 보내셨어요. 요즘 기억이 흐릿해져 손주 생일도 헷갈려요. 치매 걱정에 눈물을 흘리셨어요. 어느 날 저를 찾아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선생님, 이대로 치매 오면 가족에게 짐이 될까 무서워요. 그 절박한 마음이 저를 아프게 했어요. 그래서 간단한 처방을 드렸죠. 할머니, 하루 십 분 책 읽기를 시작해보세요. 처음엔 할머니가 망설이셨어요. 이 나이에 책 읽는 게 무슨 소용이겠어요? 하지만 손녀가 빌려준 동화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한 달 뒤 할머니가 미소 띠며 오셨어요. 선생님, 책 읽다 보니 머리가 맑아졌어요. 손주 생일도 이제 안 잊어요. 할머니의 뇌는 독서로 깨어났어요. 연구에 따르면 독서는 뇌의 전두엽을 십오 퍼센트 활성화한다고 해요. 첫 번째 실천법, 십 분 독서. 하루 십 분 독서를 시작해보세요. 소설, 에세이, 동화책, 뭐든 좋아요. 연구에 따르면 독서는 뇌의 측두엽을 십 퍼센트 강화해 단어 기억력을 높인다고 해요. 책 읽기 귀찮아요라고 하실 수도 있죠. 그럼 신문 기사나 잡지 오 분만 읽어보세요. 짧은 글도 뇌를 깨웁니다. 저는 저녁에 옛 소설책 펼쳐 십 분 읽곤 했어요. 그 시간이 뇌를 맑게 하더군요. 책이 없으시면 도서관이나 스마트폰 앱으로 전자책 읽어도 좋아요. 바쁜 직장인이면 점심시간 오 분 잡지 읽기부터 시작해보세요. 다음은 오십오 세 김한수 씨예요. 김한수 씨는 직장에서 매일 야근에 시달렸어요. 회의 중 자료 깜빡해서 창피했어요. 치매 걱정에 잠을 못 이루셨어요. 어느 날 저를 찾아와 한숨 쉬며 말했죠. 선생님, 이대로 치매 오면 회사 다닐 수 없을까 봐요. 그 절박함이 저를 흔들었어요. 그래서 조언했죠. 김한수 씨, 하루 십 분 퍼즐 풀어보세요. 처음엔 어색했대요. 퍼즐이 치매랑 무슨 상관이에요? 하지만 점심시간 크로스워드 퍼즐을 풀기 시작했어요. 두 달 뒤 김한수 씨가 웃으며 찾아왔어요. 선생님, 퍼즐 풀다 보니 집중력이 올랐어요. 회의에서 실수도 줄었어요. 김한수 씨의 뇌는 퍼즐로 새로 태어났어요. 연구에 따르면 퍼즐은 뇌의 전두엽을 이십 퍼센트 활성화한다고 해요. 두 번째 실천법, 십 분 퍼즐. 하루 십 분 퍼즐을 풀어보세요. 크로스워드, 스도쿠, 앱게임, 뭐든 좋아요. 연구에 따르면 퍼즐은 뇌의 측두엽 연결을 십오 퍼센트 강화한다고 해요. 퍼즐 귀찮아요 라고 하실 수도 있죠. 그럼 종이에 단어 열 개 적고 외워보세요. 간단한 활동도 뇌를 깨웁니다. 저는 저녁에 스도쿠 십 분 풀곤 했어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나중엔 뇌가 가벼워지더군요. 퍼즐 없으시면 스마트폰 무료 앱 다운받아 보세요.
외로우시면 동네 모임에서 퍼즐 함께 풀어도 좋아요. 이번은 팔십 대 박영애 할머니예요. 박영애 할머니는 치매 초기 진단을 받고 절망하셨어요. 가족 얼굴 잊을까 무서워요. 떨리는 손으로 저를 붙잡으셨어요. 그래서 간단한 처방을 드렸죠. 할머니, 하루 십 분 그림 그려보세요. 처음엔 할머니가 고개를 저었어요. 이 나이에 그림은 무슨 그림이에요? 하지만 손녀가 사준 색연필로 꽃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세 달 뒤 할머니가 밝은 얼굴로 오셨어요. 선생님, 그림 그리다 보니 머리가 맑아졌어요. 가족 얼굴도 더 잘 기억나요. 치매 진행이 느려진 걸 확인했을 때 저도 미소 지었어요. 연구에 따르면 그림은 뇌의 시각 영역을 십오 퍼센트 활성화한다고 해요. 세 번째 실천법, 십 분 그림 그리기. 하루 십 분 그림을 그려보세요. 스케치, 색칠, 낙서, 뭐든 좋아요. 연구에 따르면 그림은 뇌의 창의 영역을 십 퍼센트 강화한다고 해요. 그림 못 그려요라고 하실 수도 있죠. 괜찮아요. 종이에 동그라미 그리기만 해도 뇌가 반응해요. 저는 저녁에 손주와 색칠놀이하며 뇌를 깨웠어요. 그 시간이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더군요. 색연필 없으시면 스마트폰 그림 앱 써보세요. 우울한 날엔 간단한 낙서부터 시작해보세요. 마지막은 육십오 세 정순옥 씨예요. 정순옥 씨는 은퇴 후 따분한 일상에 갇혀 있었어요. 하루가 멍하게 지나가요. 치매 올까 무서워요. 한숨 섞인 목소리가 저를 아프게 했죠. 그래서 조언했죠. 정순옥 씨, 하루 십 분 춤춰보세요. 처음엔 웃으셨어요. 이 나이에 춤이 뭐예요? 하지만 동네 복지관 댄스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어요. 세 달 뒤 정순옥 씨가 활짝 웃으며 오셨어요. 선생님, 춤추다 보니 우울증이 사라졌어요. 치매 걱정 대신 춤 동작만 생각해요. 정순옥 씨의 뇌는 춤으로 새로 태어났어요. 연구에 따르면 춤은 뇌의 운동 영역을 십오 퍼센트 활성화한다고 해요. 네 번째 실천법, 십 분 춤. 하루 십 분 춤을 춰보세요. 라디오 음악, 옛가요, 뭐든 좋아요. 연구에 따르면 춤은 뇌의 도파민을 십 퍼센트 늘린다고 해요. 춤 어색해요라고 하실 수도 있죠. 그럼 거실에서 가볍게 몸 흔들어 보세요. 혼자라도 뇌는 반응해요. 저는 저녁에 옛 디스코 음악 틀고 춤췄어요. 그 시간이 뇌를 깨우더군요.
음악 없으시면 유튜브 무료 댄스 영상 따라 해보세요. 상황별 추가 조언. 바쁜 직장인이신가요? 점심시간 오 분 퍼즐 앱 풀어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짧은 퍼즐은 뇌 집중력을 오 퍼센트 높인다고 해요. 우울한 날 많으시나요? 억지로 종이에 웃는 얼굴 그려보세요. 뇌가 긍정 신호로 반응해요. 외로우시다면 동네 복지관 취미 모임에 가입해보세요. 그림, 춤 동호회는 뇌와 마음을 채워줍니다. 하루 십 분, 독서, 퍼즐, 그림, 춤. 이 중 하나를 골라 시작해보세요. 바쁘시면 아침 오 분, 저녁 오 분 나눠도 좋아요. 제 배우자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십 대 초반에 배우자는 기억력이 떨어지는 걸 느끼셨어요. 어느 날 시장에서 뭐 사려고 했지? 하며 멍하니 서 계셨어요. 그 모습에 저도 가슴이 아팠죠. 그래서 같이 십 분 취미를 시작했어요. 저녁에 옛 결혼사진 보며 그림 그리기 시작했죠. 당신 그때 이 드레스 입었지? 하며 웃었어요. 두 달 뒤 배우자가 말했어요. 여보, 요즘 머리가 맑아졌어. 시장 갈 때도 다 기억해. 그 미소가 제게 큰 선물이었어요. 연구에 따르면 부부 취미는 뇌의 옥시토신을 십이 퍼센트 늘린다고 해요. 과학적 근거 확장. 취미는 뇌의 신경망을 재구성해요. 일본 오사카 대학 연구에 따르면 취미는 뇌의 신경가소성을 십 퍼센트 높여 뇌세포 손실을 막아줍니다. 신경가소성은 뇌가 새로운 연결을 만드는 능력이에요. 취미는 세로토닌도 늘립니다. 세로토닌은 기분을 안정시키는 호르몬이에요. 스웨덴 연구에 따르면 취미가 세로토닌을 십이 퍼센트 늘려 뇌의 감정 영역을 활성화한다고 했어요. 뇌의 해마도 커져요. 해마는 기억을 저장하는 뇌의 도서관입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연구에 따르면 하루 십 분 취미가 해마 활동을 십 퍼센트 늘린다고 해요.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가족과의 추억을 더 오래 간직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보조 습관 취미 효과 극대화. 취미 효과를 키우려면 두 가지 습관을 더해보세요. 첫째, 칠 시간 수면이에요. 연구에 따르면 칠 시간 수면은 취미로 늘어난 도파민을 십 퍼센트 더 유지한다고 해요. 밤 십 시 전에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뇌가 취미의 기억을 정리하며 치매를 막아줍니다. 둘째, 오메가쓰리 음식을 드세요. 연어, 호두는 뇌 혈류를 오 퍼센트 늘려 취미 효과를 강화해요. 하루 한 줌 호두로 뇌를 지원해보세요.
바빠서 못해요라고 하실 수도 있죠. 그럼 잠들기 전 오 분 숨 고르기, 아침 호두 한 알만 추가해 보세요. 여러분, 하루 십 분 취미를 하지 않으면 치매 위험이 삼십 퍼센트 높아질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독서, 퍼즐, 그림, 춤으로 뇌를 깨우면 치매를 날려버리고 이십 년 젊은 뇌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하루 십 분, 책 한 페이지, 퍼즐 한 판, 그림 한 장, 춤 한 곡. 이 작은 취미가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거예요. 시간 없어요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이 나이에 취미가 뭐야? 라는 마음이 드실 수도 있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하지만 뇌는 나이를 따지지 않아요. 연구가 증명했어요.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 태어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치매 걱정 없이 손주와 공기놀이하며 웃는 모습을요. 가족과 함께 여행 가고 친구들과 동창회에서 추억 나누는 노후를요. 손주가 할머니 또 그림 그려줘 하며 달려오는 그 순간을요. 그건 꿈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의 취미에 달린 현실입니다. 어디서 시작하지? 고민되시면 이렇게 해보세요. 오늘 저녁 책 한 페이지 읽어보세요. 내일은 퍼즐 한 판 풀어보세요. 일주일 뒤엔 그림이나 춤으로 뇌를 깨워보세요. 작은 취미가 쌓이면 큰 기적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하루 오 분으로 뇌를 깨우는 또 다른 비밀을 준비했으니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취미를 가족과 이웃에게 전파해보세요. 함께 즐기는 노후가 더 행복하니까요. 건강한 뇌, 활기찬 노후, 지금 시작합시다.